오빤 전기쟁이.
더욱더 유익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유튜브 상단 메뉴를 보시면 재생 목록이 있어요. 여기
마지막으로 다양한 영상과 이야기로 풀어내고 있습니다. 무궁무진한 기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천 명 유튜브 우리 모두 구독, 알람, 좋아요.
천 명 구독자 너무 축하드리고요. 이천 명, 삼천 명, 사천 명, 오천 명
시작했어요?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, 싫으면 싫어요. <laughs>
위하여!
천 명 돌 더 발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. 화이팅!
큰형님.
오빤 기계맨. 드래곤 도와줘!
오빤 드래곤. 오빤 전기쟁이.